수도권이 사 단계를 하니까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이 단계, 일 단계인 그런 수도권 외 지역에 나가서 이렇게 좀 유흥을 즐기다가 들어오신다고 하네요. 예. 아, 이게 우리 세상과 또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입니다. 이런 어려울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겸비하여 기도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때를, 이때에도 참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유흥과 향락을 즐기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들입니다. 이런 가운데에 더욱더 우리가 기도할 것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때에 하나님께 주신 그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 때를 위하여, 그리고 여전히 이 때 가운데 정신을 못 차리고 암흑 가운데에 자기의 쾌락과 그 만족 가운데 온 자기의 정력과 시간과 돈들을 허비하는 이 세상을 보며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성도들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더 마음 아파하시고 하나님께 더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반드시 회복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사람의 육체가 태어나면 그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어, 사람의 육체는 단계별로 성장해 갑니다. 태아 유아기에서 아동기로, 또 아동기에서 또 청년기로, 또 청년기에서 장년기로, 이렇게 육체가 태어나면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단계별로 성장을 해갑니다. 사람뿐만 아닙니다. 이 대부분의 생명체들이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그 이 땅에 탄생하는 순간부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때에 맞춰서 성장해 갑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신앙, 이 성도의 신앙 역시도 마찬가지로 성장해 갑니다. 이 성도의 신앙의 유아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초신자 때 그런 단계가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청년기나 장년기, 그러니까 이 초신자의 신앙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숙된 그 신앙의 단계로 이제 어 진전이 되어 가는 것이지요.
사람의 육체가, 생명체가 때에 맞춰서 성장해야 그 육체가 건강한 것처럼 신앙 역시도 초신자 단계에서 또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 단계로, 또 그 다음 단계로 점점 성숙해 가는 단계를 신앙이 어, 어, 신앙, 신앙, 어, 신앙생활 가운데 있어야 바로 그것이 건강한 신앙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냥 뭐 몇 년 전에 어, 믿었던 그 신앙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쭉 그냥 몇 년 그냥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성도들 가운데 아, 내 신앙을 내가 더 이 발전해야 되겠다, 내 신앙을 내가 더 좀 성장시키도록 해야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앙생활 한 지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이 초신자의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과 삼 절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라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성장하지 않는 이 정체되어 있는 그 신앙의 모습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이처럼 안타까운 마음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한테 표현을 합니다. 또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런 말을 또 했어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 안의 신앙, 그리스도인의 신앙. 이 그리스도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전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성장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젖을 먹으면 그 다음에 미음을 먹는 유아, 유, 유아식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단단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해가는 것처럼 신앙 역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점점 발전해야 합니다. 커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요한복음 십삼 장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 우리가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아는 것에 진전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아는 것에 성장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히던 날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기 시작하셨죠. 예수님께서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실 때에 이 모습을 본 베드로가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얘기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기시겠습니까? 씻기시렵니까? 이 말은 주님, 어째서 주님께서 제 발을 씻기십니까? 무슨 이유 때문에 제 발을 씻기십니까? 라고 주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이해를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다는 것은 그 발을 씻겨주는 일은 이, 이 집안에서 그 노예 중에서도 가장 신분이 낮은 노예가 하는 일인데 그 일을, 그 발 씻기는 일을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니까 베드로가 이해를 하지 못한 겁니다. 왜 그런 일을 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 제 베드로가 묻자 대답하시죠. 예수님께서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그 당시에 그때의 베드로는 예수님이 왜 자기의 발을, 제자들의 발을, 그 천한 노예가, 신분 낮은 노예가 하는 일을 왜 그분이 하셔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나중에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말들과 행동들을 종종 하셨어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보시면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내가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말을 옆에 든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어, 저 성전을 짓는데 얼마나 많이 걸렸는데 단 사흘 만에 저 성전을 다 짓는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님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야 비로소 아, 예수님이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일으키리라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깨닫게 됩니다. 또 그것뿐입니까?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실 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당신 누구냐라고 질문할 때에 그들은 그 당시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서도 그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못 박히신 이후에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유대인들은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행동을 당시에는 이해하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지만 나중에 그 예수님께 하시는 행동들과 말씀을 깨달음으로써 바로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고자 했는가에 대해서 그는 알게 됩니다. 바로 그런 경험했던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 일 장에서 아는 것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베드로의 강조대로 바로 신앙은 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우리를 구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온전한 구원의 계획으로 이끄시는 성령님이 누구신지, 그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신앙생활 가운데에 우리가 첫 단계로서 매우 중요한 단계인 것입니다. 물론 신앙의 첫 단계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성경을 읽어도 몰라요. 무슨 의미인지 몰라요. 거기에 의미하고 있는 이 말, 말에 그 담겨 있는 그 뜻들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 뜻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부분이 그런 은혜들을 경험한 사람들은 아닙니까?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비록 지금은 알지 못할지라도, 많은 이들이 초신자 때 알지 못할지라도 점점 점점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성령님이 누구신지, 그분의 계획들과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성령님에 대한 그 일들을, 진리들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첫 단계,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 알기를 여러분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이 말씀을 나에게 좀 더 잘, 내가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말씀 안에 담겨있는 그 뜻들을 내 깊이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무조건 믿으라고 한다고 믿는 것은 무모한 짓입니다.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해요. 하나님을 무조건 믿으라고 해서 믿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의지와 자기 열심으로 믿는 분들이에요. 자기 의지와 자기 열심. 이런 믿음들은 자기, 자기가 믿는 그 믿는 의지와 열심의 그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들을 만나면 내가 어떻게 믿었는데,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믿어왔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헌신했는데, 내가 하나님께 지금 내가 어떻게 봉사했고 내가 어떻게 교회에 많은 헌금을 냈는데, 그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자기 믿음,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자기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이런 말들을 해요. 하지만 나의 믿음의 대상이 누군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을 때에 그런 성도들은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내가 어떻게 믿었는데, 내가 얼마큼 헌신 봉사했는데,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서 가르쳐주시는 하나님 앞에 자기는 하염없이 부족한 존재들이고 하염없이 나약한 존재들이고 하염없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자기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나약함에 대해서 회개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더 붙잡는 것이지, 내가 어떻게 믿음을 생활했는데, 내가 몇 년 동안 신앙생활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본 자가 바로 하나님을 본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말씀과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은 배워갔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들을 그들은 배워갔어요. 이렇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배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배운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말씀을 통해 얻은 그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두려워하는, 세상이 어, 무서워하는 그런 믿음을 갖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을 나타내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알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는 것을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연수에 맞는 그런 성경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처음 신앙생활 때 했을 때 그 초신자의 초신자가 가졌던 그 성경 지식을 갖고 계십니까? 아직까지도 이 초신자의 신앙에 머물러 계신 분이 있다면, 그 수준에 머물러 계신 분이 있다면 신앙의 진전을 위해서 말씀을 아는 것에 힘을 쓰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는 데에, 내가 말씀을 읽지 않는 데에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항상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그 성장의 두 번째 단계는 삶의 변화의 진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진전에서 머물면, 머물면 되지 않습니다. 머물면 안 됩니다. 거기서 그 다음 단계인 바로 삶의 변화의 진전에 이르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깨닫게 될 것이라는 말의 의미도 있지만, 그것을 깨달은 후에 그 깨달음이 바로 베드로의 삶을 변화시킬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행함이 있을 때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우리, 우리 하나님 말씀을 알 때에, 바로 그 말씀을 우리가 알아갈 때에 바로 그 앎의 깨달음이 우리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온전히 말씀을 알아가는 모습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말씀을 알아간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에 이 바리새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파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름은 분리된 자라는 의미입니다. 바리새가 분리된 자라는 의미거든요. 이들은 이 모세 율법에서 깨끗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것은 무조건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그들은 지켰고, 그리고 그 율법을 아주 열심히 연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보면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열심히였던 이들을, 이들을 예수님이 꾸짖으십니다. 꾸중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뭐라고 부르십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부르세요. 회칠한 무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무덤에다가 회칠, 흰색 하얀 회칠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 율법 가운데에 무덤을 만지는 자, 무덤에 손을 대는 자는 칠 일 동안 부정을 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지불식간에 이렇게 무덤을 모르고 만지지 않도록 일 년에 한 번씩 무덤에다가 그 하얀 회칠을 칠했어요. 그래서 햇볕이 나는 이런 맑은 날에는 그 회칠한 무덤이 아름답게 보였다고 합니다. 회칠한 무덤이 낮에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그 무덤 안에는 시체가 썩어가고 있습니다. 심한 부패가 그냥 가득 찬 곳이 무덤 아니, 아닙니까? 바로 예수님은 이러한 회칠한 무덤, 겉은 아주 아름답게 보이지만, 깨끗하게 보이지만 그 내부는 시체가 썩는, 시체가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그러한 더럽고 눅눅하고 아주 그냥 어두운 그런 무덤에 바리새인들을 비유하시면서 겉으로는 모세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아주 의식되지만 속으로는 온갖 불법을 가득 행하는 그런 이들의, 그 바리새인들의 이율배반적인 모습들을 주님께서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은 우리의 외적인 삶만을 아름답게 돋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장식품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지식을 가르쳐주는 그것을 지식을 쌓기 위해 존재하는 책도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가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자마다, 이 말씀을 읽는 자들마다, 이 말씀을 아는 사람마다 말씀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아는 믿음에서 머물지 않고 삶의 변화에 진전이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이 건강한 신앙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세 번째로, 세 번째 단계로 성장해야 될 모습은 이것입니다. 바로 영적 재생산, 예. 영적 재생산의 진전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가 신앙의 진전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 첫 번째 단계, 말씀을 아는 단계에서 말씀을 통해서 삶의 변화가 있는 단계로, 거기서 삶의 변화가 있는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인 영적 재생산의 단계로 성도가 단계로 발전해 가야 합니다. 성도들의 신앙의 목적, 이 성도의 신앙의 진전의 목적은 단순히 삶이 변화되는 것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변화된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다른 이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주고, 다른 이들에게 정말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그런 영향력을 주는, 그래서 그들을 세워가는 그러한 영적 재생산의 그리스도인, 바로 그것이 신앙, 신앙의 진전의 최종 목적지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 가르치셨습니다. 왜 가르치, 왜 가르치셨습니까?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들의 삶이 변화된 후에 그것으로 끝이었습니까? 그들은 삶이 변화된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자기의 삶을 변화시킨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을 길러냈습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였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웠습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영적 재생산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즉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제자훈련이 바로 영적 재생산을 해내는 성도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훈련들이에요. 물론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 정말 곳곳의 구역에서 또 섬기는 곳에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고 그들에게 정말 좋은 거룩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자비 베푸는 그러한 일들을 해가면서 구역 식구들을, 구역원들을 지금 세워가는 모습들을 잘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분들이 더 영적 재생산을 해내는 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훈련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여전히 말씀만을 알고 그 말씀이 자기 삶을 변화시키는 것에만 지금 안주하고 있는 대다수의 우리 성도님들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들을 나처럼 변화된 그리스도의 제자처럼 세워가는 그 자리에 그들을 한 분 한 분 세우고 그들과 함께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지금 제자 훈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이 영적 재생산을 해내는 그 열매를 맺는 그런 정말 그런 성도가 되어서 그분에게 어느 누구를 맡겨도 그분을 그분이 그분 그 맡겨진 사람, 맡겨진 그 성도를 정말 잘 섬기고 그분에게 잘 또 헌신하고 또 잘 인도해서 그분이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 이르는 그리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도의 신앙의 진전의 단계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아는 진전에서, 그다음에 말씀이 삶을 변화시키는 진전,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영적 재생산의 진전이라는 이 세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최선을 다해서 그 단계를 단계로 발전해가는 그 성도의 모습, 바로 이런 모습이 바로 건강한 성도요, 그런 성도가 모여있는 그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단계, 말씀을 아는 단계에서, 또 사-, 말씀이 삶을 변화시키는 단계에서, 또 영적 재생산을 하는 그 단계에서, 그 단계 단계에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까? 그, 그, 그곳에서 정말 다음 단계로 내가 가기 위해서, 그 다음 단계로 성장하기 위해서 지금 얼만큼 열심히 지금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까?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아직도 첫 단계에서 오랫동안 머무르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성장하지 못하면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어떠한 영향력도 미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의 진전을 이뤄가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일들을 맡기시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돕고 능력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